네, 오 학년 이 반 오늘 출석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, 지금 잘 보이는 새롬 학생 오늘 건강 상태가 어떤가요? 아, 네, 다행입니다. 혹시 다른 친구들 중에 뭐 기침이 나거나 열이 나는 친구도 있었을까요? 아, 네, 없군요. 그러면 지금 먼저 출석한 친구들 보면은 호석이 왔고, 새롬이, 유신이, 찬웅이 왔고, 어, 근데 일 번이가 안 온 것 같아요. 혹시 일 번이랑 네, 담당, 아이고.
제가 전화하겠습니다.
아, 네, 좋아요. 네, 연락해 주세요. 어, 자, 그럼 일 번이 친구는 짝친구가 연락을 해줄 수 있도록 하고요. 등교한 친구들은 이학습터에 들어가서 오늘 제시된 국어 수업, 영어 수업, 사회 수업을 수강하고 과제를 제출해주면 되겠습니다.
그 여기 액세스가 여기까지만 여기 여기만 이 표시가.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수 그 진도 확인을 확인한 다음에 안 온 애들 표시하고. 뭔지가 이해가 되죠? 네. 질문 받는 거, 진도 확인하는 거, 그 다음에 전화하는.
네. 음성 안 들어가는 걸로? 어, 들어가고는 있어요. 아, 그래요?
네, 여보세요?
선생님, 영어 질문이 있어요.
아, 유신이가 영어 질문이 있었구나. 지금 삼 교시 영어 시간이죠.
네.
선생님이 주, 보내준 주간학습 안내를 보면 영어 선생님 내선 번호가 있어요. 육백십이 번인데 여기로 전화해서 질문을 하거나 아니면 전담 선생님 게시판에 질문을 올려주면 영어 선생님이 답변을 해주실 것 같아요.
어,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발판이 된다고 하시는 거죠.
네, 여보세요?
네, 선생님. 역사 공부하다가 질문이 생겨서요.
네.
단군 암범이 단군이 무슨 뜻이에요?
당구는 네, 오 학년 이 반 친구들 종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수업 잘 들었나요?
아, 네, 좋습니다. 아, 호석이, 세롬이, 유신이, 찬웅이 모두 잘 이수한 거 선생님도 확인했고요. 근데 보니까 일 번 이 친구가 아직 네, 등교를 하지 못했어요. 그래서 선생님도 한번 연락을 해보겠지만 주변에 친구들, 아는 친구들 있으면 연락해서 일 번이에게 꼭 목요일에는 등교하라고 전해주세요. 네, 뭐, 수요일은 성건달이라 하루 쉬고요. 목요일에, 네, 목요일 수업에는 일 교시 창체, 네, 삼, 사 교시의 영어, 오, 육 교시의 사회를 진행하니까 우리 주간학습 안내 확인하고 시간 맞춰서 줌에 다시 들어와 주면 되겠습니다. 우리 그러면 모두 목요일날 만나요.